자, 오늘 함께 살펴볼 레슨의 내용은 삼각함수의 기본적인 함수의 움직임이 더해지면 어떤 식으로 적용이 되는지를 함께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이 레슨의 목적은요, 주어진 삼각함수의 주기와 기본적인 형태를 파악하는 데 익숙해지기 위함이고요. 이것을 최대한 많이 반복을 하면서 그 과정이 익숙해지면 이 어, 가장 기초적인 단계를 해결을 해낼 수 있습니다. 자, 먼저 어, 빠른 리뷰를 한번 해보죠. 탄젠트를 제외한 모든 삼각함수는 이 파이를 어, 분자로 가지고 절대값 알파. 자, 이때 알파는 x 앞에 붙어있는 상수값이죠. 그래서 sin 파이 x다 라고 하게 되면 파이 값이 바로 그 알파가 되는 거다. 자, 그래서 이 파이를 이 파이 값으로 나눠주게 되면 주기는 이가 되겠죠. 그래서 이런 식으로 주기가 이를 갖는 sin 파이 x 함수가 그려질 수 있겠네요. 자, 그리고 탄젠트 함수만 유일하게 어, 파이를 분자로 가지고 절대값 알파 값을 분모로 갖는다. 이거는 어, 기억을 해두시길 바랍니다. 자, 다음 평행이동에 관련된 내용인데요. 어, 우리가 y는 x를 음, 일 차 함수죠? y는 x를 엑스 마이너스 삼 했다. 그럼 어떻게 되죠? 오른쪽으로 삼만큼 이동하는 것처럼 삼각함수에도 똑같은 적용이 됩니다. 즉 x자리에 지금 엑스 마이너스 알파가 들어간다면 x방향으로 알파만큼 이동, y자리에 y 마이너스 베타가 들어간다면 y방향으로 베타만큼 이동합니다. 그래서 이 해당 내용은요, 이 주어진 그래프를 통해서도 알아볼 수가 있는데요. 지금 요만큼 이분의 파이만큼 차이가 나고 있는 걸 볼 수가 있죠. 자, 그러면 지금 이만큼이 똑같이 시작 지점이 이분의 파이만큼 차이가 나겠죠. 이렇게. 자, 그런데요, 우리가 이 어, 평행이동을 삼각함수의 개념과 함께 살펴, 같이 살펴본다면 어, 하나 재밌는 개념을 찾아볼 수가 있습니다. 이 반복성에 대해서 우리가 어, 집중을 하셔야 돼요. 자, 주어진 함수를 함께 볼게요. 에프엑스는 코사인 이엑스다 라고 하고 지엑스는 코사인 이엑스 마이너스 이파이다 라고 하면 우리가 앞서 본 것처럼 이파이를 무엇으로 나눠야 되죠?
절대값 알파값, 즉 이로 나눠야 되죠. 그래서 둘 다 주기는 파이로 가진다는 것을 알 수가 있네요. 자, 그런데 gx, 어, 요 안에 있는 값을요, 우리가 이로 한번 묶어보게 되면 에프엑스 함수의 x자리에 무엇이 들어간 거죠? x 마이너스 파이가 들어간 거죠. 즉, 우리가 앞서서 x 마이너스 알파만큼 하면 x축의 방향으로 알파만큼 평행이동이다 라고 이야기를 했는데 파이만큼 이동한대요. 자, 그런데 주기함수가 그 주기만큼 이동한다는 건 무엇이죠? 결국 똑같은 함수라는 거죠. 자, 그래서 주기만큼 이동한 함수는 결국 그 본 함수와 동일한 함수다 라는 것을 우리가 뽑아낼 수가 있겠습니다. 자, 그 다음 내용은 대칭 이동에 관련된 내용인데요. 지금 주어진 함수로 보면 sin 이엑스가 주어져 있죠. 어, 주기는 마찬가지로 이 파이를 이로 나누게 되면 파이가 되겠고요. 자, 이런 함수가 주어졌는데 x자리에 마이너스 x가 들어간다 라고 하면 지금 x자리에 마이너스 x가 들어가면 마이너스 이엑스가 되겠죠. 이러면 y축 대칭, 지금 여기 y축 대칭이 이런 식으로 되고 있는 것을 볼 수가 있겠죠. 자, 그리고 y자리에 마이너스 y가 들어갔다. 무슨 뜻이야? 마이너스 y가 곱해졌다라는 거죠. 그러면 x축 대칭입니다. 이렇게. 자, 그런데요, 함수를 보시면 지금 x축을 대칭한 함수, 어, 그리고 y축을 대칭한 함수가 서로 동일함을 알 수가 있네요. 자, 이런 식으로 삼각함수에서 어, 대칭성 그리고 주기성은 굉장히 중요합니다. 자, 그리고 마지막으로 우리 진폭을 살펴봐야 되는데, 진폭 같은 경우에는 어, 그냥 일 곱하기 c, 여기서 c 값은 함수에 전체적으로 곱해져 있는 값을 살펴보시면 되겠죠. 이것도 다른 함수와 기본적으로 동일한 형태를 어, 가지고 있습니다. 자, 그래서 이것을 정리를 한번 해보면 어, 우리는 삼각함수의 그래프를 그려낼 수가 있는데요. 지금 이 화면을 멈추시고 어, 아래 사항을 한번 암기를 해보십시오. 암기를 모두 하셨다면 이 뒤에서 빈칸 채우기를 한번 해보시고요. 이 빈칸을 모두 다 채우셨다면 요것을 함께 같이 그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먼저 주기입니다. 주기.
이 앞에 곱해진 거 사인 함수니까 이 파이죠. 원래 주기가. 자, 이 그래프를 그릴 때는 그냥 가장 기본적인 형태를 그려놓고요. 어, 그려놓는 게 아니라 뭐 이런 식으로 써놓고요. 거기에 비교를 해주시면 됩니다. 자, 주기 같은 경우에는 이 파이를 이로 나누면 되니까 파이가 되겠죠. 파이. 자, 평행이동 같은 경우에는 x에 대해서는 어떻게 됐나 볼게요. 그럼 이로 묶어보면 이런 식으로 되니까 어떻게 되죠? 이렇게 이분의 파이만큼 양의 방향으로 이동했다. 오케이. 자, y 같은 경우에는 이만큼 양의 방향으로 이동을 했네요. 자, 그래서 어, 대칭 이동도 한번 살펴보면 대칭 이동 같은 경우에는 지금 x 값에는 곱해진 게 없고 y 값에는 곱해진 게 있네요. 그래서 x축 대칭이겠구나. 근데 지금 축이 이동을 했죠? 이만큼. 그쵸? 자, 그리고 마지막으로 진폭 이라는 값이 곱해졌네요. 이. 그래서 진폭도 이가 됐다. 자, 그러면 그려보겠습니다. 먼저 이만큼 전체적으로 함수가 위로 이동을 했으니까요. 이만큼 위로 올려줍시다. 이렇게. 그래서 여기가 이제 중심축이다. 그리고 원래 sin x 함수 같은 경우에는 이런 형태를 가지죠. 그래서 똑같은 형태를 갖는데 대신에 주기가 무엇인 거야? 주기가 파이인 거죠. 자, 그래서 파이 안에 하나의 주기를 완성을 시킨다. 그런데요. 그러면 원래 사인 함수는 어떻게 그려져? 이렇게 그려지는데 마이너스까지 붙고 주기가, 아니, 진폭이 두 배가 됐으니까 최종적으로는 함수가 어떻게 그려져야 될까요? 지금 평행이동한 값도 알아야 되죠? 이분의 파이만큼. 자, 그럼 함수가 어디서 시작을 해야 되죠? 이분의 파이 이 지점에서 시작을 해야 된다. 시작을 해야 되고 원래 사인 함수 같으면은 뭐 이렇게 그려졌겠지만 지금 여기서 뭐가 돼야 돼? 마이너스가 붙어져 있으니까 대축 대칭. 그래서 이렇게 이런 식으로 지금 그래프가 그려지게 되는 거죠. 이렇게. 자, 그래서 이 주기 그리고 평행이동, 대칭이동, 진폭 요것만 알아내 주시면 삼각함수의 그래프는 쉽게 그릴 수가 있다.
자, 그래서 요것들을 어, 그냥 순서대로 모두 다 한번 구해 보시고요. 그 다음에 요 개념만 알고 계시면 풀 수 있는 문제들을 이렇게 첨부를 해놨습니다. 그래서 이 문제풀이에 대한 내용은 다른 영상으로 따로 첨부가 돼서 올라갈 거예요. 자, 모두 이해를 하셨으면 이 댓글에 첨부되어 있는 링크를 따라서 한번, 한번 해당 레슨을 따라가 보세요. 아시겠죠?